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 여러분들 삼겹살 좋아하십니까? 삼겹살? 예, 삼겹살은 그 하얀 비계 부분하고 그 다음에 살도 가만히 보면요, 한쪽은 약간 연분홍색 살이고 또 하나는 빨간색이었고 이 세 개의 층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죠. 그래서 삼겹살은 언제 어떻게 먹어야 맛있어요? 그 삼겹을 같이 먹을 때 맛있습니다. 그죠? 예, 이거를 비계 따로, 분홍색 살 따로, 빨간색 살 따로 이렇게 먹는 경우는 없고 같이 먹어야 맛있죠. 그 두바이의 고든 램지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식당이 있는데 거기 헤드 셰프를 지낸 그 강레오라고 하는 유명한 셰프가 있어요. 티비에도 자주 나오고 그러는데 그분에게 물어봤어요. 세계적으로 이분은 뭐 유학도 많이 했고 그랬으니까 당신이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뭡니까? 그랬더니 그분이 대답하기를 삼겹살입니다. 예, 삼겹살을 그냥 소금에 탁 찍어 먹으면 그게 제일 맛있습니다. 아, 그러더라고요. 우리 인간의 존재의 구조를 비유하자면 삼겹살과 같습니다. 인간의 존재 구조가, 내 이 존재의 구조가 이거는 공간적인 영역은 아니, 삼 차원적인 영역이 아니라 이 공간적인 영역을 넘어서서 성경에서 말씀할 때 인간의 존재 구조는 세 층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하나예요. 구분은 되지만 분리는 되지 않는 거예요. 그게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층은 하늘입니다. 영. 영의 계층이 있는 거예요. 하늘에 있고 그 하늘의 영의 계층에 하나님이 계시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이 계시고 그 다음에 공중이 있습니다. 이 공중이란 영역은 이런 이 대기권을 이 땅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공중이란 영역은 이 영적인 하늘의 영역과 땅, 육, 이 땅의 영역 사이에 연결되는 통로와 같은 영역입니다. 그래서 마귀를 비유할 때 왜 공중에 우는 사자와 같이 덤벼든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마귀의 세력이 어디서 역할을 하느냐, 이 공중의 영역에서 득세합니다. 왜 그러냐? 이 공중의 영역에 뭐가 있냐면 우리의 마음이 있는 거예요. 마음이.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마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면 이제 보통 우리는 마음은 내 가슴에 있다. 그래서 속상한 일 생기고 그러면 어디가 아파요? 가슴이 아프고 애리죠. 그래서 하트, 마음을 하트라고 심장. 유대인들은 마음이 신장, 콩팥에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피는 생명이니 인간의 장기 중에 피가 가장 많이 고여있는 곳이 콩팥이랍니다. 신장. 그래서 유대인들은 신장에, 그래서 희생제사를 드릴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짐승의 콩팥을 드리죠. 태울 때 간 껍질이라 간 위업이라 위업 윗부분하고 해서 같이 하나님 앞에 태우자. 내장지방하고. 정신과 의사에게 물어보면은 마음은 어딨냐? 마음은 뇌에 있다. 의사 선생님들은 인간의 마음은 뇌, 뇌의 작용이다. 마음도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이 성경 전체 영역에서 보면 인간의 마음은 공중이란 영역에 있습니다. 이건 영적인 영역인 거예요. 그리고 이 땅에 있습니다. 이 땅, 우리가 생각하는 이 세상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존재 구조, 인간의 존재는 그냥 이 땅에만 사는 게 아니라 우리는 동시에 마음의 영역이 있어요. 마음. 사차원 영성이라 그래서 이 영적인 영역을 우리는 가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어디가 있어요? 하늘, 하나님이 계시단 말이죠. 그러한 이 존재 구조 속에서 인간의 삶의 모습은 두 형태로 나타납니다. 그 오늘 말씀에 비유하면은 영의 삶이 있고 땅의 삶이 있는 거예요. 하늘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삶이 있고 육을 따라가는 사람의 삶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로마서 팔 장은 우리에게 영과 육이라고 하는 두 이분법적인 것을 나눠서 비유를 하는 겁니다. 육을 따르는 삶이 있고 성령을 따르는 삶이 있다. 육체를 따라 살아가는 삶이 있고 영을 따라 하늘을 바라보고 가는 삶이 있다. 본래 인간은 하나님께 인간을 창조하실 때는 인간은 영의 삶을 살게 돼 있죠. 영의 삶을 산다는 것은 뭐냐면 내 마음이 어디 있다고 그랬어요? 지금 우리의 마음은 공중에 있는데 이 공중에 있는 영역에 있는 내 마음이 하늘 하나님께로 붙어서 하늘에 올라서 하나님으로 기쁘고 만족하며 살아가는 삶이 영을 따르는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는 영을 따르는 삶을 살게 하셔서 하나님으로 기쁘고 하나님으로 행복하고 하나님으로 만족하며 살게끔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면 걱정이 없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 이전의 삶은요, 아무 걱정이 없어요. 그냥 기쁨으로 살아가죠. 근데 선악과 이후에 어떠한 현상이 일어났냐면은 그 마음이 공중의 영역에 있던 이 마음이 하늘 하나님께 영의 영역으로 가지 않고 육의 영역으로 내려온 거예요. 어떻게 해요? 내가 생각하고 내가 판단하는 선악의 결과가 내 마음을 내 몸에 붙여버린 거예요. 내 욕구에 붙여버렸습니다. 내 생각에. 그러면서 인간은 육의 삶을 살게 됐는데 육의 삶을 살다 보니까 나타나는 것이 뭐냐? 죄밖에 없는 거예요. 죄밖에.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은 육체에 속한 삶이 아니라 영에 속한 삶이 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권면하는 것은 우리가 이 땅의 성공을 위해서 살아가기보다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성령에 속한 삶을 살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 그러니까 신앙의 창조, 인간의 존재의 구조를 이해를 해서 인간의 존재가 올바로 서게 되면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이미 너무 지금 심각해요. 다 육을 따라가는 삶이에요. 이 땅에서 성공하고 이 땅에서 뭔가를 다 이루려고 해. 그러나 인간의 존재는 그럴수록 뭐만 남는다? 죄밖에 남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갈 때 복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마음을 하나님께 올리는 영의 삶, 성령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육에 붙어서 육적인 이 세상 것을 좋아하는 내 마음이 어떻게 하늘 영을 따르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가? 그 비결이 바로 주님의 십자가의 연합함입니다. 그래서 나 같은 것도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아멘이십니까? 네. 그래서 세상을 사랑하던 내 마음을 예수님 십자가 앞에 나도 죽이고 내 머리간에, 머리 위에는 주님의 가시면류관이 있어서 이제는 내가 생각하고 내가 판단하는 게 아닌 거예요. 내가 생각하고 내가 판단하기 시작하면 뭘 따르는 삶을 산다? 육을 따르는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고 내가 판단하지 마시고 내 상식을 넘어서서 그냥 아무 생각하지 마세요. 그리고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무슨 일을 결정할 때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결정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 손과 발에 주님의 못자국이 있어서 가는 곳마다 하는 곳마다 내 욕구에 따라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 옆구리에 주님의 창자국이 있어서 내 안에 있는 모든 욕구들, 세상적인 욕구들을 다 쏟아내고 그 안을 성령으로 채워서 주님으로 기쁘고 만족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내 마음이 성령의 은혜로 채워져서 주님으로 기쁘고 만족한 삶을 살게 되면 하나님께서 내 삶을 지켜주시고 복되게 하시고 영원히 잘됨과 같이 범사가 잘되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여러분, 영의 삶을 산다고 해서 금욕적인 삶을 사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어떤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어요. 예수님을 믿으면 그냥 검소하게 살아야지. 그렇게 생각하는 분이 있어요. 예. 예수님을 믿으면 자동차도 조그만 차 타고 집도 예, 없고 옷도 그냥 후, 후, 아, 후질근하다기는 좀 그렇지만 그러니까 옷도 그냥 뭐 저렴한 거 시장에 것만 사고 늘 그냥 그렇게 청빈한 삶을 얘기하는데 그런 금욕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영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내 마음을 주님으로 기쁘고 만족하는 상태에서 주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주님으로 기쁘고 만족해. 예? 내가 주님으로 기쁘고 만족해서 나는 주님만 있으면 더 바랄 것이 없어. 주님의 마음으로 살아가는데 아 이번에 차를 바꿀 때가 됐어. 차를 바꿀 때 보니까 무슨 차를 볼까 하는데 내가 주님으로 기쁘고 만족한데 내 마음에 아 이번에는 한번 그랜저를 한번 타보고 싶다는 마음이 들어. 그럼 사세요. 예. 그 타세요. 예. 그게 나쁜 게 아닙니다. 예.
내가 주님으로 기쁘고 만족하는데 어 겨울이야. 이 잠바를 하나 사야 돼. 근데 나 이번에는 조금 메이커 있는 거 사고 싶어. 사세요. 내가 주님으로 기쁘고 만족한 상태에서 사는 거는 그건 사치가 아닙니다. 사치는 뭐냐? 그것으로 기쁘려고 하는 게 사치인 거예요. 작은 것을 사도 내가 주님으로 기뻐하지 않고 그것으로 내가 기쁘고 만족하려고 하면 그거는 아무리 가, 저렴한 것을 산다 하더라도 그게 바로 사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은혜 안에서 늘 기쁨의 은혜로 주님 주신 마음으로 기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제가 자주 하는 말 있죠. 어거스틴이 한 유명한 말, 하나님을 사랑해라. 그리고 네 마음대로 살아라. 주님으로 기쁘고 만족하면 그 다음에는 자유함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늘 복된 삶을 살아가면 그곳에 하늘의 놀라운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영을 따라 살아가시는 위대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